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오늘이 시간 잠언 22장 말씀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그 말씀에 선포하게 하시고 축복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그 모든 합당한 응답의 영광 홀로 받으시는 감사드립니다.홀로 받으시옵소서.홀로 받으시옵소서.그 말씀으로 더욱더 임하여 주시고 그 경외하는 지혜 가운데 그상 가운데 그 모든 합당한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이땅 가운데 홀로 가듯이 없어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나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폐역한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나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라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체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민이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폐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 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하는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너는 길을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손에...

내가 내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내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력과 지식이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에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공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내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눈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내 손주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허락하신 지혜 말씀 가운데 선포하시고 축복하시고 사랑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모든 말씀에 합당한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그 지혜의 말씀에 합당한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그 거룩한 말씀에 합당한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그 영광으로 더욱더 인도지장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력이 오직 그 말씀안에 합당함으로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영광을 로 받으시옵소서 더욱더 임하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은혜가 그 사랑과 축복이 우리의 모든 삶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하며 사랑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